누구 닮았다는 얘기 안 들어봤어요?
네, 몇 명 들어요.
혹시 누구?
유아인님이랑
유아인 아닌데?
<laughs> 아, 그리고 빈지노님 욕을 많이 먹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아, 오늘도 망원동에 와서 요즘 왜 이렇게 망원동을 자주 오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망원시장 근처네? 바로 들어가 볼게요. 포트레이트 커피바. 예. 왜 포트레이트라고 이름을 지었을지 여쭤볼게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가 진짜 멋있다. 바가 엄청 기네?
말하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방문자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오케이. 바 테이블이 졸라 멋있어요. 예. 별 말이 없으시, 말하는 거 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아, 그게 아니고 너무 네임드라서 약간 떨리네요.
뭐가 네임드예요?
이제 삥타이거님이 너무, 너무 유명하신 분이라.
제가요? 아, 뭘 네임드예요. <laughs> 그냥 그게 족밥이에요. 예. 추천해 주시는 거 먹고 싶은데 뭐 추천?
네, 저 지금 세션 에일 추천드립니다. 발효 과정에서 맥주 효모가 들어가서 되게 이제 패션 후르츠나 열대과일 느낌이랑 드셨을 때 에일 맥주 이제 목 넘김 같은 쌉싸름함이 있는 커피예요.
오.
근데 특이해서 추천 많이 드리고 있어요.
아, 요거 이제 세션에 제일 비싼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강매를 하시네?
<laughs> 그리고 이제 소르베 바질 토마토 또 많이 드십니다.
소르베 바질 토마토. 요건 이제 약간 아이스크림처럼 되어 있는 건가요?
근데 위에 아이스크림 올라가고 밑에는 바질 토마토 예술.
아, 그러면은 그거 일단 필터 먼저 주시고 다 먹고 바질 그거를 제가 먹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이스로 드시나요?
필터 따뜻하게 좀, 예, 먹을게요.
따뜻하게 드릴까요? 아이스가 좀 더 맛있긴 한데 너무 좀
어쩌라는 거예요? <laughs> 아니, 따뜻한 게 맛있어야지 아이스도 맛있죠. 왜 그거를.
아, 물론 그렇게 한데 너무 좀 강렬하다 보니까 이제 아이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럼 아이스 주세요. 예, 그냥 추천해 주시는 거 먹어야지.
네, 아이스 드리겠습니다.
예, 원래 커피는 추천해 주시는 거 먹어야 되기 때문에. 쫙 넓게 들어오자마자 바로 넓게 있어가지고 들어오자마자 그냥 깊어요, 깊어. 여기 단체석도 있고요. 잡지도 꽂혀져 있고. 좌석도 많네, 생각보다. 술도 있어? 술도 팔아요?
네, 제가 하이볼 판매하고 있어요.
근데 이름이 왜 포트레이트예요?
포트레이트가 자화상이라는 뜻인데 제 자화상이 이제 카페다 이런 느낌으로 지었습니다.
아, 나다.
네, 그쵸.
사장님의 색깔이 들어간.
아, 맞습니다. 콜롬비아 세션 에일이랑 원두고요. 제가 느끼기엔 열대과일 느낌이 가장 크게 느껴지는 커피예요. 되게 이제 임팩트가 강한 커피라서 특이한 거 이제 드시고 싶으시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 한번. 약간 콜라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맥콜 같은데, 맥콜?
그런 탄산수 같은 느낌도 있고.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근데
저는 지금 포트레이트 커피바 운영하고 있는 28살 임치욱이라고 합니다.
오픈한 지 얼마나 됐어요?
2달 정도 됐어요.
아, 제가 듣기로 근데 여기 원래 있던 카페였는데 인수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전에 이제 소셜클럽 서울이라는 좀 5년 전쯤 인스타에서 되게 유행했던 카페가 있었고요. 사장님이 정리를 하시고 또 정리를 하시고 정리를 하시고 해서 한 4번째 주인이라고 알고 있어요.
세 번이나 나갔는데 굳이 여기 또 들어올 이유가 있어요?
넓어서 일단 들어왔고요.
아니 그래도 장사가 안 되니까 나갔을 거 아니야.
제가 바꾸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겠다 싶어가지고.
아, 내가 하면 다 이긴다.
아니, 다 이긴다는 아니고 제가 좀 잘 꾸밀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생각보다 초반에 많이 와주셔가지고 지금 잘 버티고 있지 않나.
오픈바로 좀 있어요?
아, 네, 있었어요. 되게 SNS 그런 이제 카페 투어 계정 하신 분들이 꽤 많이 와주셔가지고.
네.
근데 그게 한 2주 정도 가더라고요. 2주 정도 가, 네, 2주 정도 가고 그때 이제 4단계도 이제 겹쳤고 딱 매출이 반토막 정도 났어요.
2주밖에 안 가? 아.
지금 이제 슬슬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사장님이 투자하신 게 보증금, 인테리어, 그 다음에 브루잉에 필요한 도구들, 장비들, 그리고 저거는 아까 들어보니까 저거는 원래 있었던 거라면서, 그죠?
네, 맞아요. 여기 있던 건 다 있던 거고 스피커 샀고 그리고 권리금 이제 들어가 있었고요.
머신, 저거 스피커도 다 해서 한 1억 들었겠네, 그래도 최소.
네, 1억 조금 안 들었어요.
와,
사실 인테리어는 거의 안 들었고요.
직접 하셨어요?
반셀프로 했어요.
인테리어 스튜디오를 거치지 않는 거네요. 혼자 직접 시공업자분이랑 같이 해가지고 하신 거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다음에 만약에 가게를 하게 되면 무조건 인테리어 업체, 네, 문제가 많이 생겨요.
해야겠다. 이제
수도 같은 것도 한번 터졌었고, 여러모로 브랜딩 같은 거?
공간하시는 분들이 브랜딩도 잘 하시니까 사장님 보니까 인상이 너무 좋아.
네, 맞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저는 사람의 눈을 보거든요. 눈이 좋아, 일단. 눈빛이 좋아.
아, 그래요?
예.
아, 감사합니다.
그니까.
요즘 피곤해서 쌍꺼풀이 자꾸 생겨요.
아니, 피곤해 보이지가 않아요, 사장님 지금.
어제 쉬었습니다.
쉬면 어떡해.
어제 직원 친구가 이제 일을 했고, 네.
아, 직원이 계시니까 쉬었다. 아, 나 매장이 쉬는 줄 알았는데 또.
아, 매장은 절대 쉬지 않습니다.
아, 매장 쉬는 날 없어요?
네, 제 휴무는 따로 없어요.
직원분 한 분 계신 거예요?
지금 한 명, 원래 두 명이었는데, 지금 직원을 구하고 있어서.
아, 직원 구하고 있어? 그럼 직원 지금 해보시죠, 직원.
네네. 아, 네. 저희가 마감 업무 하실 분을 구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거든요.
공개 채용을 할 거면 여기만의 장점이나 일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바리스타 분들이 되게 많이 오세요. 얘기하는 것도 되게 즐겁거든요. 네.
소통하는 문화를 즐길 수 있다.
아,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그리고 메뉴가 별로 많지 않아요.
<laughs> 아, 이거 되게 좋은 장점이에요.
<laughs> 일하시기 편하고, 로스팅 궁금하시면은 알려드리기도 하고요.
예, 되게 좋은 장점. 아무튼 좋은 직원이 파트타이머 구하시는 건가?
네, 지금 파트타이머 구하고 있어요.
맛있네.
그쵸.
앞으로는 따뜻한 거로 추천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사장님, 저 토마토 그거 주실래요? 예. 이게 뭔가요, 사장님?
이게 토마토 바질 에이드 청입니다.
정확히 계량하시네, 그죠?
아, 네.
계량이 중요해요, 여러분들. 오, 자, 이거 죄송한데 이거 깻잎 아닌가요?
네.
토마토 아이스크림인가요?
네, 토마토 바질 소르베입니다.
야, 근데 진짜 요거 사진 찍어서 많이 올리시겠다, 그쵸? 사장님, 사람들이.
네, 맞아요.
예. 이거 뭐 먹는 팁이 있나?
얘는 이제 아이스크림을 한번 드시고요. 아이스크림이랑 에이드랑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아, 아이스크림 먼저 한번 먹어보는 거예요?
네.
이게 분명히 아이스크림인데 음식 먹는 느낌이야.
네. 네, 그런 얘기 많이 하세요.
너무 매력 있다 이거. 짭짤한데요?
네.
달지가 않아서.
네, 엄청 달진 않아요. 되게 비싸요?
비싼 거예요?
<laughs> 네.
어우, 진짜 비싼 거 같아 느낌이. 저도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봤었는데 에이드에다가 아이스크림을 쫙 섞으면은 라떼처럼 변합니다. 그죠?
아, 네, 맞습니다.
네.
훨씬 더 질감도 무거워지고, 그래서 이제 드시다가 섞어 드시는.
네, 그게 좋아요.
좀 가볍게 만들었어요. 청 같은 경우는 섞었을 때 훨씬 더 질감이 나게끔 밑에는 최대한 가볍게 만들었어요.
너무 세게 만들면은 섞었을 때 너무 강렬하니까 이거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네.
거슬리는데 이게 너무 커. 이거 먹는 거 아니죠 이거?
아, 근데 드셔도 됩니다.
아, 나 이거 거슬려 이거. 아니면 여기다가 삼겹살 같은 걸 좀 두 점 정도 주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
네. 그건 이제 제가 옵션으로.
딱 싸먹고 그다음에 후식으로 먹는 느낌으로.
아, 그쵸.
생두를 뭐 select하는 기준이나 여기만의 커피 철학이 있나요?
필터 같은 경우는 강렬한 걸 좀 좋아해요. 이제 커피 모르시는 분들이 드셨을 때도 노트를 느낄 수 있을 만한.
아,
그래서 하겠습니다.
삥타이거 블렌드 없어요? 아, 야, 이거는 약간 독특한 맛이네? 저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이게 토마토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아니, 지금 두 개 추천해줬는데 두 개 다 그냥 내 스타일이 아니잖아.
그래도 이제 조금 더 인상에 남게끔.
네, 인상엔 잘 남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는 뭐 언제 바빠요?
3시, 4시쯤이 제일 바빠요.
아침엔 손님이 없고.
네, 저는 12시 오픈이고요. 9시까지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9시까지. 근데 여기 이제 바 테이블 자리가 6개 있네. 잘 앉으세요, 사람들이?
카페 투어 하시는 분들 앉으시고요. 바리스타 분들 앉으시고 자리 없으신 분들 이제.
만석이야?
네, 그래도 저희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차는 편입니다.
아, 씨, 잘 나가네. 일반 손님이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 앉았어요. 예를 들어서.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하세요?
아, 음료 어떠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그럼 뭐라 그래요? 아, 별론데요.
아, 이게 그럼. <laughs> 이랬을 때 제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되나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딴 거를 하나 주면 되지.
아, 저희 근데 테이블 앉으시면은 조금 조금씩 이제 드리고요.
아, 주세요?
네.
근데 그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인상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말 걸면은 좀 부담감이 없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아무래도 좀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잠깐만. 이 토마토가 제일 맛있다. 이 토마토가 맛있네.
아, 그럼요. 아, 이거 근데 토마토를 안 드세요.
아니, 음료가 맛이 없고 토마토가 맛있어.
토마토도 끝까지 다 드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토마토 드세요, 토마토. 이 토마토가 맛있네. 옷이 이쁘다, 이거 니트. 반팔 니트.
아, 그쵸.
어디 거예요?
비슬로우 겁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제가 올해 목표가 있었거든요.
아.
가게 차리는 거랑 여기 비슬로우에서 협찬 받는 거였는데 두 개 다 이뤘습니다.
협찬 받았어요?
아, 그럼요.
어떻게 받았어요, 협찬을?
제 인스타로 이제 데일리 룩을 주로 올리거든요.
아, 진짜?
네.
그래도 이제 이루고 싶은 걸 이룬 게 약간 버킷리스트 같은 거잖아요.
아, 맞아요. 너무 행복해요. 네, 그 핑타이거도 저의 목표였습니다.
아, 진짜?
네.
자기가 이루고 싶은 거 이룬다는 게 졸라 그 성취감이 장난이 아니잖아요.
아, 진짜 상반기에 많이 이루어서 이제 하반기 목표를 새로 정해야 될 것 같아요.
나왔나요?
네.
딸기나 복숭아 같은 느낌이 좀 많이 있는 커피고요. 초콜릿 같은 뉘앙스도 있는. 아, 너무 떨려요.
초콜릿 약간 느껴져요 지금.
네.
뜨거워서 지금 과일은 안 느껴지는데 한 3분 후에 먹겠습니다.
네.
한 5분?
아,
뜨거우면 안 느껴져 맛이, 그죠?
네.
왜 이렇게 뜨겁게 주셨어요?
따뜻하게 달라고.
맞아요.
<laughs>
웃음이 많으시네. 그리고 저는 웃는 사람을 좋아해요.
아, 저요? 아, 네. 진짜 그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연예인이야 얼굴이.
아, 아니에요.
얼굴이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진짜? 누구 닮았다는 얘기 안 들어봤어요?
네, 몇 명 들어요.
혹시 누구?
유아인님이랑.
다시 한번 해봐. 유아인 아닌데?
아, 그리고 빈지노님.
약간 느낌 있다.
욕을 많이 먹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아, 민진호.
근데 두 달밖에 안 됐는데 휴무가 있잖아요 지금.
네.
사장님이 안 계시는 거에 대한 좀 불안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불안해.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친구들이 되게 엄청 가게를 엄청 사랑해주고 그래서 이제 믿고 맡길 수 있는 거죠.
사실 사장님은 자기 매장이니까 너무 가게를 사랑하고 내 거니까. 근데 직원이 내 것처럼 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을 주기가 사실 되게 어렵잖아요.
네.
어떻게 주신 거예요?
그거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사장님 모르는 사이에 사장님의 어떤 그 분위기나 직원분들을 대하는 태도에서 오는 뭔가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느꼈으면 정말 고맙죠, 친구한테.
카페에서 오래 일하기가 되게 힘든 거 아시잖아요. 사장님들만 만나는 게 아니고 직원들이랑도 계속 이제 교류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은 각자의 입장을 들어보면은 너무 어려운 거야, 이거를.
네네.
이걸 유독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 사장님들 중에서. 그럼 되게 대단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뭐 두 달밖에 안 되긴 했지만 사장님께서 어느 정도 뭔가 그거를 좀 보여주신 게 아닌가.
네. 근데 이번에 어쨌든 새로 뽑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좀 불안해요. 서로 이제 잘 만나야 되는 거고.
잘 맞는 사람을 만나야지.
네, 네, 네.
예. 이 브랜드랑 잘 맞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거잖아요.
네.
예.
당연히 제가 잘해야 직원분도 당연히 잘을 하실 거고, 저도 이제 잘할 생각입니다. 서로 잘해야.
어떻게 잘할 거예요?
그리고 <laughs> 보너스 같은 것도 이제 챙겨주고.
여기 짱이야.
그쵸. 결국엔 창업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때 발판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조금이라도 모아서.
네, 네, 네.
예. 근데 이게 머리 스타일이 난 이 스타일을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
네. 이거요? 그냥 앞머리 올리고 왁스 바르고 스프레이 이제 뿌리고.
근데 여기 올라가 있는데 여기 내려가 있잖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돼 있잖아.
아, 이거를 이렇게 내리면 됩니다. 드라이기 이렇게 쏘고 위로 올려주면은.
아, 이쪽은 올리고 이쪽은 내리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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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을 내려줘야 돼요. 이쪽을 내려줘야 돼요.
되게 잘 어울린다 머리가.
아, 감사합니다.
예.
저도 원래 장발이었거든요. 이게 머리가 기니까 금방 가라앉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잘랐어요.
근데 묶어도 졸라 간지날 것 같은데 사장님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laughs> 요즘엔 가게 차리고 사진을 좀 덜 올렸더니 많이 안 들어와요.
아, 가게나 집중하세요.
<laughs> 그래서 지금 <laughs> 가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걸 갑자기 삥종원이 왔다 갔다 하네 지금. <laughs> 가게나 집중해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장난인 거 아시죠 여러분? 장난입니다. 이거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예. 포트레이트 자화상, 여기 사장님의 정체성이 담겨있는 카페 오셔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거는 별로인 것 같고, 예. 딴 거 드시고 는 아니고 맛있습니다. 예. 여기 앉아가지고 대화하는 거 워낙 좋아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삥타이거 보고 왔다고 하시면은 또 재밌게 더 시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